유월 첫째 주 열공을 위한 월요조회 시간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주 그냥 썸네일로 어그로를 확 끌어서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수험생들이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남은 기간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주제를 잡았습니다. 자, 지금 합격 가능성을 진단해준다 라는 걸 보고 와, 나 이제 합격 여부 어떻게 될 것인가 그 확실한 뭔가를 얻고 싶어서 들어오신 분들, 그런 거 없습니다. 요새 시험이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너무 많은 분들이 선생님 저 이거 이거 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요. 제가 그걸 어떻게 정해줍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합격 여부가 불확실하니까 뭔가 불안감을 없앨 수 있는 확실함, 요런 걸 원하는 거잖아요. 그거는 제가 정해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알고 있죠. 그런데 시험이 얼마 안 남았고 어, 할 건 너무 많고 부족한 건 너무 많고 하니까 멘탈이 나가고, 그래서 뭔가 확실함을 찾게 되는데, 이번 영상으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진짜 여러분들의 합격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는 거, 그걸 해봅시다. 이 주제를 잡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지난주 월요조회 영상에서 이 수험생활 얼마나 즐거운 과정이냐, 왜 정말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그걸 통해서 내가 얻을 걸 생각하면 얼마나 이 즐거운 고통일까, 그런 주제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영상의 댓글에서 가장 많은 따봉을 받은 댓글이 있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진영킴님의 댓글입니다. 이 고통을 끝내면 얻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으면 하나도 안 힘든데 불확실성과 싸우니 힘든 것 같습니다. 맞죠? 우리의 시험 합격 여부 불확실합니다. 누구도 시험 합격 여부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이 불확실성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여러분들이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 멘탈 흔들리지 않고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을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오늘 멘탈을 꽉 잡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첫째, 불확실성을 줄일 수 있는 건 여러분들 노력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합격 여부 불확실합니다. 그런데 그 무엇도 그 불확실성을 줄일 수는 없어요. 딱 여러분들의 노력 빼고는. 시험장에 가는 건 여러분들 본인이죠. 이거 모르는 사람들 없죠. 자, 알고 있지만 멘탈 흔들릴 때는 이 당연한 걸 까먹기 때문에 한 번 더 세뇌시켜 주시고요. 둘째, 시험 합격 여부가 불확실하니까 해도 될까 이런 생각에 고민만 하다가 공부를 제대로 못했어. 그럼 지금 떨어진 거예요. 그 해도 될까라는 생각을 한 시점에 이미 떨어진 거예요.
세 번째. 그런데 여러분들은 모두 다 시험장 갈 거잖아요. 어차피 시험 보러 갈 건데 왜 해도 될까 이런 생각을 합니까? 해도 될까라는 그런 생각할 시간에 하나라도 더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해도 될까라는 고민할 시간이 없는 상황입니다. 불확실하면 불확실할수록 본인의 노력으로 불확실함을 줄여야 되겠고, 해도 될까 이 생각을 하는 순간 이미 떨어진 것이고, 어차피 시험을 볼 거기 때문에 해도 될까라고 고민할 시간에 하나라도 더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아 맞다, 내가 괜한 고민했구나, 지금 내가 해야 될 것은 자명하구나, 이렇게 한 번 더 멘탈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얼마나 끔찍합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멘탈이 나가서 정신 못 차리고 있다가 어느 순간 시험 당일이 와버렸어. 그 당일에 아 해도 될까라고 고민하지 말고 그냥 할 것. 당일에 후회해봤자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합격 여부를 바꿀 수 있는 건 당일이 아니라 지금부터예요. 지금부터. 당일에는 후회해도 아무것도 바꿀 수 없습니다. 불확실함도 시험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왜? 어쩔 수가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의 시험 과목에 대해서 공부를 하듯이 불확실함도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 과목 중에 하나고요. 합격생들은 그 불확실함을 잘 극복해서 그 과목에서 점수를 잘 맞았기 때문에, 잘 극복했기 때문에 합격한 겁니다. 이제는 관점을 바꾸세요. 내가 이 불확실함에서 고민에 빠진 수험생이 아니라 내가 그 불확실성을 극복하고 당당히 합격하는 합격생이 되겠다. 절대 시험 떨어지고 나서 후회하거나 아니면 너무 불안해서 공부를 제대로 못했다는 그런 핑계대는 수험생이 되지 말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고 이제 고민할 시간 따윈 없습니다.